이번 영상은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것들의 특징은 무엇인지, 그리고 원자의 표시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자, 원자는 이렇게 구성되어진다. 전자가 있고, 그리고 원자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진다. 전하량이라는 것이 있는데 전기값이지, 그지? 상대적 전하량은 전자가 마이너스 1을 가진다. 양성자는 플러스 1, 중성자는 0의 값을 가진다. 그리고 이 입자들의 상대적 질량 값을 비교해보면 전자는 무시할 만큼 작아서 0이라고 할 수 있고, 양성자와 중성자는 거의 같아서 1, 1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요 값은 좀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렇게 구성하는 원자, 그러니까 양성자, 중성자, 그리고 전자가 이렇게 구성되어지는데 이런 원자들이 몇 가지나 있냐면 100가지 넘게 있다. 이 100가지 넘는 원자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다 표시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간단하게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다. 원소 기호를 쓰고 좌측 하단에는 원자 번호를 쓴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는 질량수라는 것을 쓴다. 그러면 이 입자수를 다 비교할 수 있는데 한번 살펴보자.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와 일치한다. 그리고 질량수는 양성자와 중성자 수에 합이 된다. 자, 이렇게 표시하면 원자를 구성한 입자가 어떻게 존재하는지 다 알 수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 수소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다. 수소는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한다. 수소, 중수소, 그리고 삼중수소, 동위원소로 이렇게 존재하는데, 자, 이거를 이런 표시 방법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 모두 다 수소 원자이기 때문에 원소 기호를 H라고 적어주자. 그리고 좌측 아래쪽에는 뭘 적는다고 했지? 원자 번호를 적는다. 양성자 숫자가 되겠지. 모두 다 양성자 플러스가 한 개씩 있다. 그래서 원자 번호 1번. 자, 이렇게 적어주고, 질량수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의 합이 된다. 전자는 이때 배제가 되는데, 왜냐하면 전자의 질량은 거의 없지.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는 상대적 질량이 1, 1이니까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양성자가 하나밖에 없어서 질량수가 1. 그리고 중수소 같은 경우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가 있어서 질량수가 2. 삼중수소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두 개 있기 때문에 합해서 질량수가 3이 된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이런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구성하는 입자가 어떻게 분포되는지 다 알 수 있겠지. 예제 문제를 한 번 더 풀어서 개념을 한 번 더 정리해보자.
원자번호 13번인 알루미늄이 있다. 이것의 질량수는 27인데, 자, 양성자, 중성자, 전자의 수를 각각 한번 알아보자. 자, 원자 번호가 13번이니까 양성자는 당연히 알겠지. 얼마야? 그렇지, 13이야. 그러면 양성자 숫자와 전자수는 대부분 일치해. 예외가 있는데 이온일 경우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중성 원자의 경우에는 양성자와 전자수는 똑같으니까 같은 값을 가진다. 이거 기억하고 있고, 그리고 질량수를 통해서 중성자 값을 구할 수 있다고 얘기했지. 그지? 요거의 합이 27이 되면 되니까 중성자는 얼마가 될까? 그렇지. 더하기 다 할 수 있지. 14가 되면 27이 되겠지. 자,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여러분들 요 표시 방법까지 좀 잘 기억해 두기 바란다.